민아, 이게 어떻게 된 거죠? <laughs> 체육관이 왜 뒤집어져 있죠? <laughs> 힘이 너무 센 거 아닌가요? <laughs> 존나. 아! <laughs> 튀어나가겠다. 맹가. 아, 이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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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뜨뜨뜨뜨뜨뜨뜨뜨. 아, 아 왜, 왜, 왜? 계속 들고 다녀야 돼? 잠깐 들어줬다고? 뜬뜬뜬뜬뜬뜬뜬뜬. 이씨, 너무하네. 이씨, 잠깐 들어줬다고. 아직 밥 시간도 아니에요. 우리 좀 더 있어 볼까? 여기 나왔나? 여기 가야? 아고! 아, 아바바바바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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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베베. 손님, 두피 마사지 들어갑니다. 또또또또또또또또또. 뚝뚝뚝뚝뚝뚝뚝뚝. 두두두두두. 안면 마사지 들어갑니다. 두두두두두두두두. 두두두두두두두. 서비스입니다. 두두두두두두두. 나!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한번 웃어주세요. 아이고, 아이고, 침이 뚝뚝 떨어지는구만. 응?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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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컨디션 좋고? 배가 부르면 컨디션이 좋아요. 으! 어, 춥다. 추운 거 먹어서. 음, 조금 졸려. 아침에 조금 잠이 조금 오나봐. 방금 깨도. 민호, 아이고 좋아, 아이고 좋아. 쭈. 낮잠 자고 나서 컨디션이 괜찮나 봐요. <coughs> 더 자도 되는데. <coughs> 한 사십 분 잤나? 물장구 맞추는 거야. 아이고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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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좋아. 손도, 손도 좀 담그고 따뜻 따뜻하게. 아이고 따뜻해, 아유 따뜻해요. 아유 따뜻해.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따뜻해. 오늘은 새 옷이니까 <laughs> 한 번 더 촬영. 맛있습니까, 민호씨? <laughs> 자기 전에 우리 처음으로 사과도 먹어봅시다. 완전 뿅 갈걸. 아빠가 왔어. 짜잔. <laughs>
음. 옷은 사이즈는 맞나 보네.
어, 딱이야.
저 배 포동포동한 거.
<laughs> 아, 입 벌리는데? 뭔지 알고 입 벌려?
일단 일단 입으로 가져가니까.
표정 봐.
어, 일어나서 먹게.
어때? 맛이? 아, 괜찮나 보네. 계속 가져가는 거 보니.
어머나 어머나. 맛있나?
막 가져간다.
씹네.
아, 밑에 이빨에 긁히는, 이에 긁히는 것 같아 지금.
음. <laughs> 내가 너무 불쌍하다. 눈앞에서 사과를.
아까 껍데기 줬잖아, 렌가.
갑자기 좀 더 줘야겠다.
맛있나, 민호야? 아. 아. 아이쿠 아이쿠 아이쿠. 먹을 수 있겠어 그렇게 해서? 뒤집어야 먹지. 아, 아니지. 그렇게 하면 못 먹지. 그렇지. 이렇게 해서 먹어. 아, 낮았어. 청소를 시작하고 민호가 잠이 들었습니다. 침은 그만 뱉었으면 좋겠다. 아, 왜? 아침부터 이렇게. 아, 저기요, 미안.
뚜루루뚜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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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 상어 뚜루루뚜루 아빠 상어 뚜루루뚜루 뚜루루뚜루 뚜루루뚜루. <laughs> 입으로 눌렀어? 뿌르르르. 과자! 민호의 첫 인생 첫 과자. 자자자, 이거 먹는 거야. 먹어볼래? <laughs> 자, 앙! 그렇지. <laughs> 어머, 맛있니? 녹아, 입에서? 잘 녹아? 오, 오, 씹, 씹, 씹니? 음. <laughs> 맛있어? 잡아, 그치, 잡아. 아이, 이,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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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에헤이, 다 묻었, 다 묻었다, 여기. 침은 언제, 언제쯤 안 뱉을까? <laughs> 넌 왜 태어났을 때부터 침을. 엄마 휴대폰? 아! 딸기 롤케이크. 무려 딸기 롤케이크 처음 먹어봤지? 맛있겠지? 민호 언제 먹나? 이거 좋아하네. 미안하게. 아이고 좋아, 아이고 좋아. 아이고 좋아, 아이고 좋아. 에이, 민호 못 먹어. 어떡해. 이거 엄마 혼자 먹을 거야. 아이고 좋아. 어떡해. 그렇게 좋아. 엄마가 조금 미안하고. 잘 먹겠습니다. 안녕.
어, 내 발 찡길 것 같아. <laughs> 정훈아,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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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전화기를 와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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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구. 절로 가세요. 절로, 절로. 오, 삼 분 사이에 뭔가 해봐. 대단한 걸. 어이쿠! 어휴, 어이구, 어이구. 이런 거 말고. D U V W X Y Z A B C. 아구구. 어이구. 불러봐요.
뭐야? 뭔 소리야? 아이고 아이고 힘들다. 턱이 높다.
아, 이거 좋아. 카메라 좋아? 아이고. 아, 너무 잘 돌아다닌다. 큰일 났다. 어디가? 아이고, 아이고, 어디가? 아, 아팠어, 아팠어. <laughs> 짜잔. 어디요? 아이고, 만지려고. 냐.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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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카메라를 좀 아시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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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 죄송해요. 저 렌즈, 아유, 렌즈 만지면 안 돼서. 네네네. <laughs> 제발 가만히 있어 주시면 안 될까요? 민호 씨. <laughs> 네? 이 폭신폭신한 요 매트 놔두고 왜 자꾸 그쪽으로 가시나요? 어디 가시나요? <laughs> 그러니까 화장실 지금 아무것도 안 싸긴 했는데 먹는 건 아니야. 안 돼. 아빠 잔다. 민호야. 민호야. 아이고, 쿵 하잖아, 쿵 하잖아, 쿵. 무릎 꿇고 앉았어 지금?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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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조심해. 올라가게. 오! 오!
더 힘을 좀만 더.
어, 다리가 너무 짧아. 아이, 뒷모습을 찍어야겠구만. 아이, 그 저 카메라 때문에 가는 건데. 어! 엄마 발을 밟고 올라, 어, 올라갔다. 아, 아, 들어야지. 오! 오! 맛있니? <laughs> 음. 음, 맛있어. 음. 알가지 위에 앉아있네. 아우, 냠냠냠. 오! 어, 방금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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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부두둑하지 않았니? 아. 왜? 그래, 네가 손에 잡고 있잖아. 아, 옳지, 옳지, 옳지. 그렇지, 그렇지.
그러면
민호야. <laughs> 뜨등, 뜨등, 뜨등. 표정이 왜 그래? 뭐가 불만이야? <laughs> 어? <laughs> 다가오면 어떡해. 충전기가 어디 있더라? 오, 어디, 오, 오, 오. 와, 오, 오, 일어섰어. 오, 앉았어, 앉았어. <laughs> 어, 조심하세요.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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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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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심해. 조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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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심. 진격의 거인이세요? 조심하세요. 뒤로 또 넘어갈라. <laughs> 어, 오.
음. 씹어 먹어야 돼. 이제 죽이라서 씹어 먹어야 돼. 거길 잡아버리면 어떡해. 냠냠냠 해. 숟가락은 줘야. 주세요. 더 줄게요. 어머머머머 더 줄게. 암냠냠냠냠 더 줄게. 냠냠냠냠냠냠. 암냠냠냠 민호 손 냠냠냠냠냠냠. 암냠냠. 자, 아, 아이고. 엄마 옷을 다 묻혔네. 청경채라서 되게 지저분할 텐데. 민호야, 마지막, 마지막, 마지막. 이제 분유 먹어야 돼요. 근데 엄마 손이 이래서 네 분유를 풀어올 수 있을까? 급해서 어? 손 똑바로 펴가지고 자꾸 먹으면 됐구만. 카메라 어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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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양치해도 돼 이제? 양치 양치! 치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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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에 윗니 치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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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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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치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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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 오른쪽. 안 울 자신은 없지? 아, 아, 이거 울고 있으면 안 되나? 아, 이건 아니야. 아, 끝, 끝, 이제 끝. <laughs> 뭐 다 늘어나겠지? <laughs> 아이, 너무, 너무 좋아하는 거 아니야? 아, 십 분, 십오 분을 어떻게 버티냐? 어? 십오 분 있다가 민호 밥 먹고 자야 되는데. 저기, 저기, 저기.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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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아!
아! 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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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 손가락. 민호는 카메라에 나오는 게 너무 좋아요. 엄마 옷 다 늘어났다. 괜찮아. 아이, 좋아, 좋아. 가까이 가게 해줘. 아, 아이, 아이 뭐야. 이게 뭐야? 갑자기 짜증나는 거야? 아, 짜증내는 거야, 뭐야? 잠깐만, 맹가. 아! 아! 저번에 하다 남은 거라서 얼마 없어. 아쉬, 아쉬운 대로 그거 가지고 놀려. 막 큰 거는 두 개만 넣었어? 양이 너무 많을까봐. <laughs> 그럴 수가, 이런 눈빛인가요? 더 넣으셨어야죠. <laughs> 우와, 뭐지 이거? 랭가다 랭가다. 카메라도 좋고 랭가도 좋고 좋아요 좋아요. 어우, 살찐 거 봐, 민호. 어휴, 이거 잘 먹어서 번들거리는 거야? 이거 뭐야? 아이고, 쏘리. 어. <laughs> 메롱. 아! 얌전히 있다가 왜 <laughs> 카메라 켜니까 이러지? <laughs> 예쁜 모습 찍고 싶었는데. 자, 언제 척척척 걸어서 저기까지 갈래? 아! 아! 아, 아파! 그거 놔야 돼. 놔줘, 놔주세요. 놔주세요. 아, 아, 놔주세요. 숟가락은 놔두고 뭘로 먹는 거야 도대체? 인도 사람이에요?
안녕하세요. 어! 이게 뭐야? <laughs> 좋아하네. 이거 지금 팔려갈지도 모르는데? 지금 비닐에 들어가면 팔려가는 건데?
비닐이 점점 늘어나고 있어. 이제 내려가.
어, 끊어지겠다. 안녕.
이거 말고 나중에 튼튼한 거 오면 팔자.
어, <laughs> 비닐이 움직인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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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엉, 엉? 까끄! 까끄!
뒤에서 봐. 뒤에서 봐. 뒤에서 무기 입은 것 같다.
아까 그 아빠 이거 꺼내주고 가셔야죠. 까끄!
오늘은 거기서 자도록 해.
까끄! 콧물 찔찔. 예쁘다. 조심해, 조심해. 어, 예, 조심하라고. 잠깐만. 엄마 밥 좀 먹을게. 계속 그렇게 혼자 놀고 있어.